토종꿀 채밀기 그 가온 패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당사에서 이 보내주는 요 패드, 요거는 실질적으로 저희 당사에서 만든 족자 그림 난로입니다. 그림 난로가 50에서 100도의 온도가 나오는 소재예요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시면은 이제 조절기가 달려 있고, 예, 이 안에는 우레탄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. 열은 여기서 50도에서 100도까지 조정이 가능한 거예요. 요걸로 조정해서 키우시면 되고, 밑에 전선은 요 면에 꽂아서 쓰시면 됩니다. 그러면 채밀기에다가 꽂을 때, 요거는 이제 우리가 족자 그림 난방기를 쓸 때는 여기다 꽂아서 그냥 걸면 됩니다. 거는 지지대고요. 그리고 채밀기에다가 이제 우리가 채밀기 토봉꿀을 짤 때 잘 나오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거를 그냥 저희 당사에서 만든 거를 그냥 우리 농가한테 그냥 공급을 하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게 여기에 도착하면은 채밀기 쓸 때는 옆면 이 지지대를 빼면 됩니다. 예? 지지대를 빼고 요 자체를 채밀기 옆에다가 둘레에다 두르면 됩니다. 예, 발을 족자를 채밀기에 이렇게 돌린 다음에, 그리고 지지대를 아까 뺀 지지대를 거는 지지대를 꽂고 사이에다 집어넣고, 해서 당겨서 고무줄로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, 전선을 꽂은 다음에 가열을 하면서 가열 온도는 요 자체로 가열 온도를 조정을 하면 됩니다. 50도에서 100도까지 온도가 올라가거든요. 그러면 내부 우개까지 전체적으로 가온을 하기 때문에 내부에 쉽게 꿀이 빠질 수 있도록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저희가 요 자체는 시중에 그 족자 난방기로 99,000원씩 판매하는 거를 그냥 농가에 저희가 공급을 그냥 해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 되면 확실한 꿀 내리는데 온도 보호는 확실하게 될 겁니다. 네, 참조 되시길 바랍니다. 구매 농가에게는 모두 다 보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